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상 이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아멘. 찬양이 멈추지 않으면 삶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아론의 자녀들을 이십사 반차로 나누어서 예배를 감당하게 하고 제비를 뽑아 그 일을 관장하게 했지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정 공평하게 어느 반차에 특정한 이유 때문에 쏠림이 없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내 당대는 물론이거니와 다음 세대에도 찬양과 예배의 삶이 지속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정비하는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다음 세대를 늘 염두에 두고 그 세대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우리가 그 말씀을 나누면서 마음의 결단을 하고 다짐을 했더랬습니다. 오늘 말씀은 찬양을 힘쓰는 모습을 또 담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찬양을 담당할 수 있는 이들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백팔십팔 명을 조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찬양이 예언하며 찬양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배우고 익히고 훈련, 연습을 통하여 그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도록 합니다. 찬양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그대로 고백해 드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배우자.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하나님의 마음도 배우고 그래서 그것을 예언하는 식으로 찬양을 통하여서 드높이자. 또 하나의 메시지가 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도 찬양을 우리 청년들이 찬송하고 우리 또 특별 순서에 우리 많은 분들이 찬양을 드릴 때 거기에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을 쉽게 느낄 수가 있어요. 저도 말씀을 준비하여 섭니다만 때로는 한편의 설교보다 더 강렬한, 더 분명한 메시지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그럴 때 되면 아유, 괜히 이 귀한 찬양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설교를 통하여 혹 퇴색되는 것은 아닐까. 아이고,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은 설교 안 하고 그냥 찬양으로 멈췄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강렬하지요. 찬양 한 곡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이런 말할 수 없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가 있습니다. 그 찬양 한 소절 하나님 앞에 불러드리는 것으로 오늘 받을 모든 은혜를 다 받았다 할 정도로 더 깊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다윗이 그것을 알았던 거지요. 그리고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찬양하는 일이 내가 경험하는 당대에만 멈추지 않고 우리 자녀 세대에게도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과 나이든 이들과 함께 연합하여 조직되어진 것이 다윗이 준비케 원했던 성전에서 찬양 맡은 자들이었습니다. 제비를 뽑아 질서 있게 이 또한 나누게 되어집니다. 음, 하나님의 사역은 예배와 찬양 모든 사역이 공정 공평해야 된다. 물론 잘하는 사람도 있지요. 부족한 사람도 있지요. 함께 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지요. 함께 가는 것입니다. 먼저 믿은 자도 있고 나중 믿은 자도 있지요. 함께 가는 것입니다. 신앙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잘난 사람만 가는 것도 아니고 못난 사람들은 저쪽으로 처지는 것도 될 수 없는 것이죠. 함께 어우러져서 찬양 중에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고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습니다. 예배 때에도 마음이 하나 되어지고 세대가 하나 되어지고 성별이 섞여 하나가 되어지고 찬양할 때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이들 또한 제비를 뽑아 질서 있게 하며 은혜 젊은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섬겨서 세대와 세대를 잇고 세대와 세대가 연합하고 통합하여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합니다. 오늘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찬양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세워나간다.
정치보다 군사보다 다윗이 힘썼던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전쟁을 많이 치렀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를 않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무슨 찬양이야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해야지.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는 불안한 병사들의 마음과 여러 가지 판세가 불안, 분리, 분리적인 여건인데도 불구하고 반듯하게 승리의 삶으로 나아가며 평안케 되어지며 불안한 마음속에 담대함을 얻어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찬양의 매력이에요. 찬양의 능력이에요. 흔들리는 삶을 붙잡아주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무엇인가가 계획대로 잘 안 되고 마음이 불안할 때 불안한 현장들을 바라보며 좌불안 속에 머물기보다 힘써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음의 평안을 얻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흔들리는 중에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불안할 때 더 하나님을 높이고 내 마음속에 뜻대로 안 돼 잡히는 것 없다 싶을 때 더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찬양한 자의 마음을 편케 하십니다. 담대케 하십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안 되는 일도 되지요. 마음에 감사가 있고 행복한 사람은 무엇을 해도 잘 된다는 말씀을 우리 종종 나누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감사를 채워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아닌 평안을 주셔서 그런 마음으로 무엇을 하든 잘 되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찬양하십시오. 때를 기다리지 말고 상황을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지금 시간 없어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마음이 힘들어 죽겠는데 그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의 흔들리는 삶의 중심이 되어 주십니다. 꼭 그런 삶을 이어나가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팀 켈러 목사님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찬양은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중심을 바꾸는 행위입니다.
인간적인 불안한 마음에서 가장 평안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꾸시는 것이고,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찬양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중심에 모시는 일입니다. 많은 찬양을 해도 감정 표출에만 그치고 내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로 모시는 과정이 되지 아니하면 능력의 찬양이라 할 수 없어요. 우리의 삶에 언제 능력이 나타납니까? 충분히 감정을 표현할 때가 아닙니다. 내 속에 중심이 하나님이실 때 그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물러나는 일은 내 의지가 세기 때문이 아니에요. 찬양을 통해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갔던 것은 무장되어진 자기 자신에게 답이 있다라고 확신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비무장 상태였었어요. 그런데 늘 찬양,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은 이미 그 중심이 하나님으로 꽉 차 있는 거예요. 세상 괜찮은 거예요. 나가는 것이죠. 골리앗이어도 나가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은 안 될 것 같은데 되고 질 것 같은데 이깁니다. 길이 없을 것 같은데 길이 뚫리고요. 절망의 끝자락에 서 있는 것 같은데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낭떨어진데 우리는 걱정하잖아요. 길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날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찬양은 고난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법입니다. 오늘 오 절에 헤만에게는 하나님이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다. 열네 아들과 세 딸이니까 열일곱 명의 자식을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시편 팔십팔 편의 말씀을 보니까 이 헤만의 삶이 단순한 음악가였다라는 정도로 멈추는 게 아니라 고난이 많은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헤만이 나의 영혼에 고난이 가득하다, 그렇게 절망을 토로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놀라운 것은요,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찬양하는 일을 이루어 나갑니다. 찬양은 고난당하니까 내가 멈춰야지 해서 멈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히려 그런 상황일 때마다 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때 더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혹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게 이 찬양이 현실을 무시하는 낭만으로 여겨질 때도 있어요. 우린 그런 배부른 소리 하자는 게 아닙니다. 현실을 믿음으로 돌파하는 용기의 사람이 되어오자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찬양하겠다고 하면서 찬양하겠다 하면서 그냥 별 감동도 없이 그냥 겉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한다. 아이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럴 때, 지금 그럴 때야 이렇게 핀잔의 대상거리가 되면 안 됩니다. 찬양은요, 삶을 능동적으로 만들어 갑니다. 찬양하고 아무것도 안 하도록 가만히 있게 하지 않습니다. 왜요? 찬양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신 일을 높이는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우리가 미리 감사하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일하심을 또한 고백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결코 게으른 자리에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찬양은 능동입니다. 수동이 아닙니다. 삶이 안 바뀌었는데 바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일이고, 안 되는데 될 일을 미리 선포하는 일이에요. 그런 하나님 앞에 감화감동되어지고 은혜에 휘감긴 자가 찬양하고 잠잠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게 길을 보여주시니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어진 자리를 주셨으니 그 자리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내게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이라도 맡겨주셨으니 그 일을 목숨 걸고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자의 능력이 그래서 귀한 것입니다. 찬양이 우리 가운데 고난 중에도 멈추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찬양하십시오. 힘들 때 찬양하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찬양이 우리를 결코 잠잠하게 할 수 없다라는 능동적인 역사를 체험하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찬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마지막 바라볼 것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양은 세대를 이어가는 믿음의 언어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찬양은 배우는 것입니다. 배운다는 것은 다음 세대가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예배의 전통을 이어가는 신앙교육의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다윗이 찬양대에게 바랬던 또 하나의 희망이었습니다. 부모 세대가 찬양의 삶을 살아요. 당연 자녀 세대가 그 삶을 본받게 되어집니다. 형식에 머문 찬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담은 찬양, 삶이 동반된 찬양, 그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놀라운 것은 이거죠. 찬양을 하나님께 잘 드리는 자의 마음은 마음이 따뜻해요. 기뻐요. 소망이 넘쳐요. 찬양하면서 짜증 부리는 게 어울리지가 않아요. 찬양 부리면서 닥달하는 게 어울리지 않아요. 찬양은 우리를 소망 가운데 인도하고, 찬양은 하나님의 성품의 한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의 삶에 불평이 어울리지 않지요. 짜증이 어울리지 않지요. 삶이 아름다워집니다. 삶이 순백색처럼 아름다워집니다. 자녀가 그 삶을 배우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이렇게 아름다운 삶을 우리 부모님들은 사실까? 어찌 한 말씀 한 말씀을, 행동 하나하나를 이렇게 아름답게 엮어 나가실까? 그 삶을 자녀들이 발로 걷어찰 리는 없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거를 물려주는 겁니다. 찬송가 몇 장이 무슨 찬양이다, 그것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고, 그 찬양이 노래가 이렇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더 나아가서 그런 자의 삶이 결국은 어떠하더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느끼게 하고 살 다짐을 하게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엄마의 삶, 아빠의 삶, 늘 나가서 찬양하고 예배한다는데 그에 준하는 삶이 내 마음속에 와닿지를 않아. 자녀들이 찬양을 선택할 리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다윗은 예배, 찬양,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느님 앞에 평생 그 삶을 살겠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를 넘어 다음 세대에도 그 삶을 살도록 해 주겠다. 다짐하고 결단하며 뿐만 아니라 조직하고 준비하며 훈련시켰습니다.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세대를 깨우기 위해서 우리가 늘 찬양하는 자로 깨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어지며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능력의 원천으로 삼아 오늘도 복된 삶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찬양으로 하루를 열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중심이 흔들릴 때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찬양을 멈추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찬양의 힘으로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찬양이 자녀와 다음 세대의 입술로 이어지게 하시고 세대가 함께 하나님을 높이는 믿음의 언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노래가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세대를 세우는 은혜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